언제부턴가 향신료가 좋아졌다. 각 나라별로 독특한 향신료가 있다. 밋밋한 음식에 매력적인 마법을 부린다. 피클링 스파이스라는 멋진 향신료 믹스를 알게 된 건 젊은 어느 날이었다. Coriander, dill seed, 겨자씨, 정향, 후추 등이 잘 섞여 있는 피클링 스파이스. 각기 다른 향을 간직했지만 피클링 스파이스는 사이좋게 어우러져서 피클의 맛과 생기를 더해준다. 나도 피클링 스파이스처럼 나만의 독특한 향과 색을 간직하고 싶다. 월계수잎과 같이 피클링 스파이스가 피클 주스 안에서 동동 떠서 무도회를 하듯이 춤을 춘다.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면 좋아하는 화가 르누아르의 무도회 그림이 생각난다. 음악이 끝나면 체에 걸러내고 맛있는 향기만 남아서 계절 채소와 만난다. 형태는 없지만 그 향이 오래 머문다. 나는 이 세상을 어떤 향으로 살고 있고 내 삶 속에서 어떤 향기를 남기게 될까? 상큼한 피클이 먹고 싶은 계절이다.